안녕하세요. 모터미로 여러분의 자동차 길잡이 모터미즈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상용차 라인업 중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HD 육십오 트럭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외관과 실내, 성능 면에서 다양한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욱 강력하고 실용적인 중형 트럭으로 거듭났습니다. 화물 운송과 상업용 차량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HD 육십오는 전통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세련되고 견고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새롭게 디자인된 엘이디 헤드램프로 보다 강인한 인상을 주며, 측면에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유선형 라인이 적용되어 연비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전면 범퍼는 내구성이 강화된 재질로 제작되어 충격에 대한 보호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사이드 미러 역시 넓은 시야 확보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운전자 안전성 향상에 기여하며, 후면에는 실용성을 고려한 대형 적재함과 엘이디 테일램프가 적용되어 주간은 물론 야간 운행 시에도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적재함은 다양한 상업 목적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바닥 처리와 적재물 고정 장치도 기본 제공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실내는 운전자의 편의성과 장거리 운행 시 피로를 최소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 설계되었습니다. 인체 공학적으로 배치된 계기판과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도와주며 블루투스, 유에스비 포트, 스마트폰 연결 기능 등이 포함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탑재되어 운전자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좌석은 고밀도 폼 소재와 통풍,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여름과 겨울 모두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조수석과 센터 시트는 폴딩 기능을 통해 간이 테이블이나 추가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수납 공간은 도어 포켓, 글로브 박스, 오버헤드 콘솔 등 다양한 위치에 배치되어 있으며, 실내 방음 설계 또한 대폭 개선되어 외부 소음을 줄이고 조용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큰 발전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HD 육십오는 삼 점 구 리터 사기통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출력 약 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는 육십 킬로그램 수준으로 강력한 견인력과 적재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유로 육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시키는 친환경 기술이 적용되어 환경보호와 연비 향상 모두를 고려하였습니다. 트랜스미션은 육 단 수동 또는 자동 변속기 중 선택이 가능하며 효율적인 기어비 설계로 언덕이나 곡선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전륜 독립 서스펜션과 후륜 리프 스프링 서스펜션은 적재 중량에 따라 유연하게 반응하여 쾌적한 승차감을 유지하며 최신 에이비에스와 전자 제어식 브레이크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제동 성능도 우수합니다. 여기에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등 첨단 안전사양도 대거 탑재되어 상용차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연비는 주행 조건에 따라 평균 팔, 구 킬로미터 수준으로 이 정도 급의 중형 트럭으로서는 효율적인 수준입니다. 연료 탱크 용량은 약 백 리터로 장거리 운행에도 충분한 연료 용량을 제공합니다. 유지 비용 절감 면에서도 뛰어난 설계를 자랑하며 정기 점검과 부품 교체 주기를 늘려 운송업체나 자영업자들에게 실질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HD 육십오의 가격은 기본형 기준으로 약 사, 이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고급형 트림과 추가 옵션에 따라 최대 오픈북 기아 이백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적재함 사양, 자동 변속기 선택 여부, 냉장 혹은 wing body와 같은 특수 장비 탑재에 따라 가격은 유동적이며 현대 상용차 영업소를 통해 맞춤 상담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대차는 이 차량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최대 오 년 또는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주요 부품 무상 점검 서비스와 이십사 시간 긴급 출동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여 구매 후에도 안심하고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운전자의 작업 환경과 운송 효율을 함께 고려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의 세련됨과 내구성, 실내의 편의성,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다양한 안전 기능이 조화를 이루어 다양한 업종에서 두루 사용 가능한 트럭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나 물류업계 종사자뿐만 아니라 캠핑카 베이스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이천이십육 현대 HD 육십오 상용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모터미즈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차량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세요.